아, 왼쪽 오른쪽을 가나 봐.
응. <laughs> 반대쪽이겠지.
제발.
왼쪽 어디야, 라연아?
음, 여기.
땡! 그쪽은 오른쪽이야.
여기.
맞아, 맞아요. 왼쪽. 왼쪽이 어디?
여기.
이쪽이 왼쪽.
여기. 여기.
왼손 어디 있어, 라연아?
왼손.
어.
여기.
왼손 여기.
여기.
오른손은 어디 있어?
여기.
딩동댕!
어, 어.
신발?
나.
됐어?
신발 자꾸 빠지네.
아, 그래?
응. 신발 너무 커서 그랬나 봐.
왜지? 신발이 너무 커서 그렇다고?
음.
음. 그래? 아, 신발이 좀 크구나.
아, 차 온다.
아이고, 아이고. 차 온다.
다행이다. 어? 여기 불빛이 나는데?
오, 여기 불빛이 나네.
뭐하지?
응, 차 오네, 또?
좋다. 엄마 여기 타키 있어. 그래, 타키.
음, 야, 그래, 여기 차길이야.
타키.
차도 다니고, 그리고 사람도 다니는 길이야.
응.
아치. 콧물 나왔어?
아니, 아니.
콧물 안 나왔어? 뭐해?
이거 진짜 이거 하는 거야.
<laughs>
여기서
응?
이렇게. 이걸 여기 여기 동그라미
<laughs> 동그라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일곱, 여덟, 아홉, 삼.
응? 응. 삼,
어, 이건
영,
셋, 영.
셋, 영. <laughs>
이건 동그라미.
동그라미.
안 돼요.
안 돼요.
왜 이렇게 가볼까?
좋아, 여기 가보자.
어, 그래. 여기 가면 깜깜하겠걸?
어, 깜깜해. 깜깜해서 안 갈래?
근데 홀리 어디 하는 거는 집 어디지?
네. 음?
홀리 어디 하는 거 집 어디지?
폴리 하는 거 집 어디냐고?
응.
어떤 집인데?
어, 몰라?
그럼 어디 있는지 나도 모르는데?
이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또 있다.
또 있다. 이거 뭐야?
이거 왜 내가 여기 있다.
<laughs> 으흠. 어, 이렇게? 보호.
어?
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응? 여기야.
어?
어?
기찻길 옆길.
여기다.
예.
저기 기다리야.
그래, 기찻길 나왔어.
야호, 지나가.
야호, 야호. 야, 이제 그만. 이제는 여기는 찻길이야.
응. 손 닦고 가.
손잡고?
응.
여기는 손잡고도 가는 길이 아니라 차만 다니는 길이야.
그래?
응.
다시 들어가.
다시 돌아가자. 여기로 갈까?
어?
어디로 갈까?
여기, 여기.
응?
여기 사람 지나가는 곳이야.
사람 지나가는 곳이야.
여기 타기, 여기는 하얀기.
응? 응, 사람길, 찻길, 사람길.
하얀길.
사람길을 인도라 그래.
왜?
인도.
인도, 산을 타도.
저기는 차도. 응.
이걸
찻길, 사람길.
삼.
어?
삼은 자동차.
자동차.
다음은 트럭, 트럭.
다음은 트럭.
왜 또 그려갈까?
좋아요.
근데 폴리타 까까 어디 있어?
응. 폴리 장난감 어디 있어요?
폴리타 까까면 어디? 아, 여기다 사진 찍을까?
그래. 짜라잔. 짜라잔.
여기 갔는데.
선생님이랑 이런 비슷한 게 갔었어?
응. 놀이터도 갔는데, 놀이터 여기 있는데.
응. 놀이터 여기 있어?
음, 없어.
없어.
근데, 폴리 어디서 사?
어. 폴리?
응.
폴리는 장난감 가게에서 살 수도 있고.
근데, 다가가게 어딨어?
네. 장난감 가게는 홈플러스 마트에도 있고 스타필드에도 있지.
근데 뭐인데?
멀어?
뭐요?
어, 좀 멀어.
근데
지금 그리고 문도 다 닫혔어.
뭐?
어, 응.
풀리?
폴리 살 수 있는 장난감 가게 문 닫혀 있어.
근데 고등어 타면 되겠네.
음. 구두?
응.
응, 그- 구두도 인터넷으로 사자.
근데 폴리는 문을 닫아서 이따가 문이 열리면 갈까?
네. 아, 라니 장난감 가게에 가서 사고 싶구나.
응.
음, 그러면, 어,
폴리 그러면은 문 이따가 문 폴리 다가 다음에 문 열리면
어,
<laughs> 폴리 응, 다가가 있겠다.
응. 그래. 장난감 가게 문 열리면 장난감 사러 가자.
좋아. 엄마,
응?
여기다가 근데 이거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응.
도와줄까?
응.
네.
나 나와 나.
응.
응? 우리 달래달래 할까?
좋아.
달래. 떨어지지 않게.
어허.
떨어지지 않게.
예.
누가 더 빨리까?
어허.
내가 더 빨리지. 아? 으차! 내가 더 빨리.
이라 더 빠르네.
아니, 아니, 내가 빨라.
조심, 조심, 조심. 어, 다, 나 뒤에. 응?
뭐지?
뭐지?
아니야.
뭐지?
내가 더 빨라.
응, 아이가 더 빨라.
어, 거의 다 하는.
응.
구두가 타자.
네?
구두.
어, 조심해라, 하나.
바퀴. 바퀴. 여기가 어디야?
여기?
응.
여기가 어디야?
아, 여기 나의 집구나. 여기 나의 집이구나.
응.
다시 조용하는 게 어떡해?
어?
근데 집은?
어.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응, 근데 똑바로도 없잖아.
집에 초코 아이스크림 없어?
응.
그래.
응, 똑바로 타자.
초코 아이스크림 사.
막, 근데, 나, 아까 나지 탔는데, 나지 물고기 집에 있잖아.
응. 그치, 물고기 집에 있지.
근데 물고기 어디 있어?
물고기 펭귄 속에 들어있지?
생글?
어.
근데 찾아보자.
응.
엄마가, 엄마가 펭귄 가방 탔어?
응. 펭귄 가방?
응.
아니? 펭귄 가방은 안 샀고, 펭귄, 펭귄, 펭귄 다섯 형제 있잖아.
응.
분홍색, 노란색. 또 누구야?
갈색.
갈색.
그리고 파란색.
응.